안녕하세요. 루이스 공방입니다. 이번 시간엔 알리제 puffyfine을 이용을 해서 아이들 수면조끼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지난번에 제가 발매트를 만들면서 촉감이 너무 부드러워서 이거를 옷을 만들어도 좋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이번에 제가 수면조끼를 만들려고 해요. 사이즈는 지금 한 7, 9세 정도 아이가 입을 옷으로 지금은 샘플을 제작하고 있는데, 혹시 내 아이에 맞춰서 작업을 하고 싶다 하시면 기본적인 도안을 그리는 방법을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 그대로 아이 치수에 맞춰서 도안을 그려보신 다음에 그 다음에 작업을 시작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우선 몸판은 지금 브이넥으로 작업을 할 거고요. 자, 가로가 지금 45cm를 잡으려고 합니다. 그리고 높이는 27cm. 그리고 진동 부분 있죠? 이 부분은 23cm. 그래서 지금 전체를 저는 한 50cm 정도를 잡으려고 해요. 자, 그리고 여기에 우리 지금 이거를 연결해서 작업을 하실 거거든요. 우선은 가로 아이 가슴 둘레 좀 넉넉히 잡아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겨드랑이 부분까지 얼마 정도 할 건지 아이 치수 한번 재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진동 부분 나머지 전체 길이에서 겨드랑이 부분 빼서 작업을 센치를 정해주시면 돼요. 그럼 옆에는 똑같이 이렇게 작업을 할 거예요. 옆에 똑같이 가겠죠. 그럼 45 반이니까 저는 여기를 지금 45의 반이면 23, 23cm 정도로 줄게요. 23cm. 그럼 요 옆에도 똑같이 23cm 정도가 나오겠네요. 똑같이 할 거니까. 자, 이런 식으로 연결해서 한 번에 갈 겁니다. 그러면 전체 길이는 91cm 정도가 나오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시작을 전체를 한꺼번에 주고 올라가서 여기까지 뜨신 다음에 여기서 앞뒤판을 분리를 할 거예요. 앞뒤판 분리를 해서 실을 연결해서 따로따로 뜨실 작업을 할 건데요. 먼저 전체 길이가 지금 이 정도 할 거니까 전체 길이 시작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전체 길이를 정하셨으면 줄자에 맞춰서 줄자를 이용을 하셔서 그 길이만큼 코를 잡아보도록 할게요. 지금 이제 손으로 할 거기 때문에 바늘로 코를 잡는 게 아니라서 줄자 이용하셔가지고 센치에 맞게 91cm까지 코를 잡을 겁니다.
자, 시작단 잡으실 건데요. 시작단 잡는 방법은 지난번 매트 하실 때랑 같은 방법이긴 한데 다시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여기 시작 부분에서 코를 우리 덮어쓰기 하듯이 코를 이렇게 덮어주시는 거예요. 꽂아서 또다시 꽂아서 이런 식으로 옆으로 옆으로 가면서 사슬을 만들어 주세요. 그럼 이 사슬이 나중에 이제 한 코가 될 거거든요. 그럼 이제 마지막에 우리가 감추기를 하셔야 되는데 지금 감출 실 여유분이 너무 작아요. 그죠? 그래서 저는 한 코를 빼고 작업을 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풀어서 실을 풀어서 여유를 주고 실 감출 때 작업을 할 거예요. 그래서 이 코는 빼버리고 지금 이 코부터 잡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덮고 덮고 연결해서 자, 이런 식으로 잡을게요. 요 끝에 거는 나중에 여유분 하실 거예요. 요건 빼고 한 코는 빼고 두 번째 코부터 앞으로 계속 이렇게 덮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덮어가지고 총 몇 센치냐면 저는 지금 91cm 작업할 거예요. 그러면 자를 놓고 얘는 빼고 얘는 빼고 여기서부터 91cm가 될 때까지 이렇게 사슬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만들어 갖고 올게요. 자, 지금 제가 사슬을 만들어 가지고 왔는데요. 자로 재어 봤더니 저는 여기서부터 당기지 마시고요. 이거를 이렇게 당겨하고 줄을 재지 마시고요. 당기지 않은 상태 그대로 놔둔 상태에서 자로 재어주세요. 자, 이렇게 지금 91cm까지 코를 잡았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서로 이제 앞판과 뒷판 부분이 만나면 이렇게 모양이 될 거예요. 자, 몇 개인지 세어볼게요. 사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스물. 저는 여기가 69코가 나왔어요. 자, 그러면 얘가 지금 이제 시작코 69코 요 사슬까지 튀어나온 요 자리가 지금 마지막 코가 되는 부분이에요. 그러면 코를 시작과 끝코는 한 번씩 걸러서 올라갈 거거든요. 지금 코를 잡았기 때문에 여기서 다시 이 코를 또 살려서 오진 않고요. 갈 때만 코를 만들어주고 올 때는 요걸 건너서 다음 다시 되돌아오고 끝에도 마찬가지예요. 자, 그럼 여기에서 이제 되돌아올 건데요.
어떻게 이제 구멍, 요게 지금 하나마다 다 코예요. 요거를 이 사슬은 얘가 지금 걸려 있어요. 그럼 여기다 끼는 거 아니고 두 번째 사슬, 요 사슬에다가 구멍에 걸어주세요. 이렇게. 그리고 요 사슬에 다음 거 이렇게, 또 그 다음 사슬 이런 식으로 넣어주세요. 이렇게 사슬이 올라오게끔. 자, 위에 있는 사슬에다가 넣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얘네들. 그리고 여기에 지금 이렇게 꼬여 있으면 이거를 방향을 같은 방향으로 이렇게 세워주세요. 이렇게 U자 모양이 볼록볼록 U자 모양이 꼬이지 않게 나오게, 이렇게 되면 지금 꼬인 거잖아요. 그럼 얘를 다시 올려서 요 방향으로 올라오게끔 해주셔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나중에 코가 돌아가거든요. 그래서 모양이 다르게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꼬여져 있으면 풀어가면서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빼주세요. 요 사이로 구멍으로 하나씩 이렇게 빼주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 끝에 마지막 코까지, 마지막 사슬 코까지 빼고 올게요. 자, 이제 마지막까지 이렇게 끼워서 첫째 단을 완성을 하겠습니다. 원래 첫째 단 할 때가 가장 손이 많이 가는 것 같아요. 시간도 오래 걸리고. 자, 이렇게 첫째 단까지 끝부분까지 모두 다 하나씩 끼우고 왔습니다. 자, 요거는 아까 설명드렸던 시접 부분 마무리할 거. 자, 그럼 마지막 코까지 이렇게 꽂아 주셨으면 이제 요거는 쉼코로 뺄게요. 여러분도 혹시 집게가 없으면 단수링으로 이렇게 표시를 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풀리지 않게 작업해 주시면 되고, 아니면 이렇게 집게 같은 거 있으시면은 문구용 집게 같은 걸로 이렇게 꽂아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요 다 됐고요. 여기서부터 시작단 만들었으니까 위로 쭉 이제 27cm 길이로, 저는 지금 27cm입니다. 즉 겨드랑이 부분까지 이제 메리야스 뜨기처럼 사슬을 계속 꼬아 올라갈 거예요. 자, 이제 되돌아오는 거예요. 갔다 왔다 이렇게 가는데요. 되돌아올 때 뭐 이렇게 돌려서 한다거나 이러지 않으셔도 돼요. 여기선 그대로 그냥 앞만 보고 계속 가시면 돼요. 실의 방향만 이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옮겨 놓을게요. 자, 그리고 작업을 하실 때 들고 하셔도 편하고 바닥에 놓고 작업하셔도 편하신데요. 그건 이제 편하신 방법 해주시면 되는데, 들고 하실 경우에는 가끔씩 코를 하나 빼먹고 그 다음 코가 이렇게 들어갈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들다 보니까 코가 헷갈려서. 그럴 때는 혹시 많이 뜨고 나서 그걸 발견을 했다 그러면 다시 풀르지 마시고요. 나중에 그 자리에 왔을 때, 예를 들어 이제 여기에서 얘가 들어가야 되는데 얘가 들어가 버렸다, 이런 식으로 얘가 들어가 버려서 이 코가 뒤에 이렇게 살아있는 거예요. 이럴 경우엔 그냥 다음에 와가지고 요거 두 개를 그냥 합쳐서 구멍 하나인 것처럼 작업을 해주시면 돼요. 여기다 합치든 아니면 여기다 합치든 간에, 연결만 되면 돼요. 자, 그러니까 그거는 크게 염려하지 마시고요. 그런 부주의한 부분이 그래도 덜 나타나는 부분이 바닥에 놓고 하면 조금 더 코를 빠질 염려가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바닥에 두고 하나씩 하나씩 놓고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어떻게 하시냐면 지금 아까 말씀드렸듯이 시작과 끝 코는 한 번씩 걸러 뜬다고 했어요. 그래서 요 시작 부분, 아까 여기 잡았던 시작 부분이죠. 이 코는 올 때 이제 코를 걸었기 때문에 하지 않고 잠깐 쉬고 그 다음 코로 바로 넘어갔어요. 그 다음 코로 바로. 그리고 꽂는 방법은 뒤에서 앞으로 이렇게 뒤에 코, 마찬가지로 뒤에 지금 꽂아야 되는 실코가 꼬이지 않게 막 이렇게 꼬인 상태에서 넣어버리면요, 위로 올라갔다 내려갔다 어떤 경우에는 이게 이렇게 틀어져서 꼬이는 경우가 있어요. 예, 이렇게 들어가면 안 되고요. 얘가 쫙 펴진 상태, U자 모양 그대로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거 잘 확인하시면서 넣어주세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우리 겉뜨기 사슬 모양처럼 나오죠. 자, 이걸 이제 바닥에 놓고 할 경우에는 이렇게 꼬아지지 않게 펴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놓고 바닥에서 이렇게 빼시면서 구멍으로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맞춰서, 여기도 보시면 가끔 이렇게 서 있는 경우에 내가 이렇게 줘야 될지 이렇게 줘야 될지 모를 때가 있죠. 그런데 이렇게 줘버리니까 얘가 앞으로 꼬여버렸어요. 그럼 얘가 지금 돌아갔다는 얘기예요. 그럼 이렇게 펴줘야 돼요. 펴서 U자 모양이 꼬이지 않게끔 되게 해주셔야 됩니다. 방향을 보시고 넣어주세요. 자, 이렇게 얘는 U자가 그대로 잘 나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갈대 모양. 그래서 한 단을 똑같이 쭉 여기까지 우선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여기까지 올게요.
자, 이제 마지막 부분도 이제 코를 넣겠습니다.
시작과 끝은 한 번씩만 작업을 해주세요. 자, 그래서 갔다 왔다 벌써 두 단을 떴습니다. 자, 이런 방법으로 계속 한 단 한 단씩 쌓아 올리시면 됩니다. 그래서 앞판과 뒷판을 지금 동시 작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겨드랑이 부분까지만 이렇게 올라가면 윗부분 분리하고 나면 더 시간이 짧아져요. 이제 그 몸판 부분까지만 조금 시간이 걸립니다. 자, 앞판과 뒷판, 그러니까 앞코와 뒷코 마지막 코만 그렇게 한다는 거, 한 번씩 걸른다는 것만 해주시면 되고, 실 코 넣으실 때 꼬이지 않게 그것만 유의해서 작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한 타래를 다 썼어요. 이제 새로운 실을 연결하려고 하는데요. 지금 제가 두 코 정도를 남겨둔 상태에서 멈췄습니다. 자, 그 연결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어떤 다른 영상에서 보면 이제 마지막 코까지 이렇게 하시고, 그리고 이 남은 코 한 코를 두 개를 겹친 다음에 새로운 코를 여기서 집어넣어서 이렇게 연결하는 방법을 쓰시는 분들도 계세요. 이렇게. 그래야 여기서 그러니까 여기랑 여기랑 새로 연결되는 부분에서 이렇게 고리로 연결되지 않으면 여기가 구멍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이런 방법을 쓰기도 하는데, 저희는 이제 옷을 만들다 보니까 여기 한 군데 너무 톡 튀어나오게 이렇게 매듭이 져버리면 옷을 입었을 때 막 눕기도 하고 하는데, 여기서 이제 불편할까봐 저는 이 작업을 안 하고 실로 그 연결 부분을 만들어서 작업을 해서 그냥 평평하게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마지막 코 하나 남은 정도, 만일에 이 마지막 코가 여기 달린 실이 너무 짧으면 두 코 정도 남겨두시고 끝내주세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매듭을 잘라 가지고 실을 넓게 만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뒤에 부분에서 연결을 따로 할 거예요. 저는 지금 여유가 조금 있어서 요 한 코만 놔두고 연결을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코가 너무 짧으면 두 코 정도를 남겨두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 사이사이에 지금 바느질이 되어 있어서 고리가 된 거거든요. 이렇게 빼주시고 얘는 이제 옆 칸에 만들어졌을 때 연결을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새로운 실로 여기 끝내고 이 새로운 실도 마찬가지로 여기랑 연결 하나 정도 고리를 만들 수 있는 정도로 여유를 줄게요. 서로 시접이 필요한 거예요. 서로 감출 수 있는 여유분이 필요하기 때문에 여기도 한 코를 남기겠습니다.
요 정도 실 남겨두고, 자, 두 번째 바로 이어서 이렇게 작업을 해서 해주세요. 자, 그래서 나머지 부분 27cm 높이까지 마저 떠주시고, 이 부분은 다 뜨고 난 다음에 이 실은 이쪽으로 매듭을 이렇게 이렇게 사이로 물결로 연결을 해줄 거고, 이쪽 실은 이쪽으로. 그러면 여기가 자연스럽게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나중에 다 뜨고 나서 설명을 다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27cm 높이까지 마저 작업을 하고 올게요.